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석기루 서민이 여러분, 자, 이번에 밸런스 패치로 buff를 먹은 BK57 중장거리 상징과도 같았죠. 과거에 비해 공격력과 사거리가 소폭 증가하여 이전보다 더욱 강력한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낮은 연사 속도로 평가가 갈리고 있지만 한때 저희 주총이자 안정형 플레이어에게 안성맞춤 스펙을 가진 중장거리 대표 무기입니다. 중장거리 무기 사이에서 BK57이 갖는 차별점은 바로 장탄수, 다른 돌격소총보다 장탄수가 많아 지속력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장전 속도가 많이 답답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fastmag 탄창을 적극 추천합니다. 어차피 장탄수가 많아서 굳이 대용량 탄창을 갈 필요는 없습니다. 자, 콜오브듀티 모바일 해외 유튜버 중 가장 유명하신 분 다들 아시죠? 그분도 돌격소총 서열 2위를 매겼던 무기가 바로 BK57, KN44보다 좋다고 할 정도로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만능형 무기라고 평가했습니다. 과연 이번 시즌 BK47 랭크전에 대한 저희 전망을 직접 플레이하면서 파악해보겠습니다. 석기루 TV석입니다. 자, 주요 거점 크로스파이어. 현재 들고 있는 무기는 BK57이고 parts는 요렇게 같습니다. 자, 이거 중심부니까 여기 이쪽으로 사람 올 거거든요. 아따, 역시. 자, 그리고 나서 이게 계단 올라가자마자 여기 조심해야 돼. 자, 지금 없고요. 지금 먹히고 있죠? 지금 누구 있단 뜻이야. 누구 있어? 저 있다. 저는 슬라이딩. 오케이, nice. 저희 팀이 지금 거점을 먹었습니다. 자, 이거 오케이, 어시스트. 항상 이 창문 밖이랑 이쪽 올라오는 적, 옆으로 오는 적 조심해야 합니다. 자, 10초 남았죠? 자, 다음으로 이동하자. 아, 근데 어디였더라? 이쪽이었나? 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오. 잡고 여긴 맞나? 아, 반대쪽이네. 아, 아직 순서를 못 외워가지고. 자, 저쪽 건물 2층. 오케이, 바로 컷. 자, 아직 주요 거점을 많이 안 해가지고 순서를 아직 잘 모르겠다. 이 옆에 총소리, 총소리. 자, 옆 건물. 오케이, 바로 따내고. 자, nice. 아, 저 자동차 뒤에 숨었는데 저 어시스트. 올라가 보자. 자, 진영이 바뀌었죠? 이거 분명히 사람들이 뛰어갈 거야. 자, 일단 저 멀리. 자, 야, 이게 BK57. 진짜 장거리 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 자, 바로 미사일을. 오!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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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triple kill. 자, 이쪽으로 부활할 겁니다. 자, 이거 war machine 들고 됐고. 자, 다음 진영이 아마 저쪽일 거야. 자, 오, 바로 앞에. 자, 여기, 여기, 여기. 아, 어디야? 아, 저기 대가리가 약간 삐져나왔구나. 아, 저거 못 봤다.
자, 여기죠? 오케이, 바로 우리 팀이 먹고. 자, 일단 여기다가 트로피를 깔고 나서 UAV. 자, 이쪽으로 올 겁니다. 자, 지뢰 하나 던져주고. 와, 온다 온다. 4명 4명. 오케이, 하나 바로 잘라내고. 오케이, 지뢰kill. Nice nice nice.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자, 지금 저쪽 2층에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있다 있다. 저 워 머신으로 잡히겠죠? 자, 놓쳤고. UAV 한번 더 켜주고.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자, 3명 더 있어. 3명. 나와라, 나와. 자, shockwave. 어우, 잠깐만. 저 war machine, war machine 자르자. 아, <gasps> 살려줘, 살려줘. 자, 일단 숨고, 일단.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이씨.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지금 진영 바뀌었습니다. 자, 주요 거점 바뀌었고요. 아, 진짜. 아이고. 아. 자, 손쉽게 승리를 가져왔고, 아, 이거 보니까 버프 먹고 난사를 해도 원거리 적을 충분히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안정성이 좋아졌습니다. 아, 물론 그 근접 맞다에는 불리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거리만 잘 두고 안정적으로 사격만 하면 웬만한 1tier랑 거의 비빌 정도의 놀라운 화력을 자랑합니다. 야, BK 진짜 오랜만에 쓰는데 바로 1등 찍었지. 37점. 자, 수색 섬멸 모드, crash map. Parts는 요렇게 갖고 요 바로 그냥 안쪽으로 돌진하자. 자, 위에서 총소리. 위, 위, 위. 지금 2층, 3층? 2층. 2층! 오케이, 바로 잘라냈고. 자, 폭탄 제가 먹었으니까. 자, 여기 폭탄을, 아야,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어. 자, 일단 에이서라고. 자, 지금 저쪽에 지금 누가 쐈죠? 분명히 이쪽으로 올 겁니다. 100% 이쪽으로 와요. 자, 일단 올라갑시다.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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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저쪽에서 쐈으면 무조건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으로 오게 돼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들린다, 들린다. 자, 아이고, 뭐야. 와, 잘해잡고 저기 대기 타는 거 보소. 자, 어떻게 어? 자, 와, 여러분들 방금 보셨죠? 해제하는 것을 페이크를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소리를 내가지고 상대방이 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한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나이스 플레이다. 이번엔 여기로 올라가 볼게요. 깜짝 서프라이즈! 자, 2층으로 한 명 올라갔고, 오오오오오, 오, 다행이다. 자, 여기 숨어있던 한 명을 잘라내주고요. 아까 여기 한 명 있었지? 저기 담장. 자, 뭐야, 뭐야, 잠깐만. 자, 지금 혼자 남았다. 아, 이거. 사려야 돼, 사려야 돼. 오케이. 자, 2명 남았고. 자, 여기서 조금 대기 타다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1대1. 자, 지금부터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해야 돼, 이거. 자, 소리 들리죠? 지금 이 건물 안에 있어. 이 건물 안에. 안녕! <laughs> 자, 혼자서 3명을 다 잡아냈습니다. 와, 오늘 운이 조금 좋다. 여기 살짝만 봐주는 거야. 잘못하면 저격당할 수 있거든? 살짝만. 자, 아무도 없고. 자, 딱 돼. 딱 걸렸어. 자, 이쪽으로 올 겁니다. 자, 여기서 미리 조준. 아이고. 자, 데미지가 살짝 아쉬웠고 다시 올라가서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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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자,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자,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저쪽 롱 레인지 쪽 중심부 쪽 조심하기 전에 잠깐 요쪽부터 갑시다. 자, 저 사이드 길로 왔나 보다. 자, 아이고, 와, 데미지 뭐야? 저 뭔 총이야? 저 ASM-10인가? 와, 야, 이걸 이렇게 말리네? 자, 방어팀 꿀팁. 초반에 요 담장 빠르게 넘어가요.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요 앞에 구조물 있거든요. 요 뒤에 숨는 거야. 그러면 오케이, 저렇게 앞으로 오는 사람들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확인했고. 자, A쪽으로 한번 누구 죽었다. 발견. 자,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요 A 쪽으로 한번 한 바퀴 돌자. 자, 아우, 우리 팀이고. 어디 있지? 자, 다시 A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발견. 우리 팀원이 죽였구나. 자, 이대로만 가자. 자, 충분히 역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자, 공짜 킬 하나 얻어냈고. 자, 장전을 한번 해준 다음에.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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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요 롱 레인지 한 명. 저 한 대, 한 대. 자, 있다, 있다. 자, 잠깐만. 아, 나 뭐 한 거야? 아, 버튼 잘못 눌렀어. 아니, 아니. 앉아야지. 왜 거기 점프하고. 이거 내가 실수했다, 진짜. 아, 이거 내가 실수했어. 자, 마이너스, 3점밖에 안 깎였어? 자, 그럼 킬을 많이 했다는 뜻이죠? 자, 12kill인데, 야, 우리 팀원들 킬 합친 거보다 내가 높으면 어떡하니? 허허. 아니, 근데 우리 팀원들 그 강팀 상대로 잘 싸워줬습니다. 이거 밸런스가 약간 안 맞았지만 이 정도면 여러분들 다 잘하신 겁니다.
자, 오랜만에 BK57 랭크전에서 사용해봤는데 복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말 모든 무기 통틀어서 AK117과 더불어 저하고 가장 잘 맞는 무기입니다. 저처럼 거리 두고 싸우는 것을 선호하시는 사람, 돌진보다는 자리 잡고 아군 지원 사격을 선호하시는 분, 재패 모드 직접적인 점령보다는 아군이 점령할 수 있게끔 혹은 상대방이 점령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내가 AK117 유저인데 장탄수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에게 차 선택으로 BK57 적극 권장합니다. 충분히 모든 티어 랭크전에서 사용할 가치가 있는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See ya!